R36S 레트로 휴대용 비디오 게임 콘솔은 3.5인치 IPS 스크린과 리눅스 운영체제로 다양한 복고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처음에는 조작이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 있으나 익숙해지면 뛰어난 게임 경험을 제공합니다. 64GB 내장 메모리에 무려 10,000개의 게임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장르를 탐색하며 오랜 시간 재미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어를 포함한 여러 언어를 지원해 편리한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휴대가 간편해 언제 어디서든 레트로 게임의 매력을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휴대용 게임기입니다. TANKE MTB 자전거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 세트는 경량 합금 소재로 제작되어 뛰어난 내구성과 가벼운 무게를 자랑합니다. 전면과 후면 모두에 적용 가능한 160mm 로터를 포함해 산악 자전거에 최적화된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 시스템으로 강력한 제동 성능과 부드러운 작동감을 경험할 수 있으며 22.2mm 핸들 기둥에도 안정적으로 장착됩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는 빠른 배송과 세련된 디자인에 대한 만족도가 높으며 설치 전에도 제품 퀄리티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산악 라이딩 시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제동력을 원하는 라이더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